만약에 퇴직자 시니어인 제가 이제 온라인 창업 어, 올해가 칠 년이 됐습니다. 그런 경험을 토대로 해서 디지털 시대가 시니어 세대들에게 축복인가에 대해서 또 축복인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이제 시니어에 대한 이야기지만 또 디지털 세상이 준 그 축복도 다 포함됐기 때문에 이미 디지털 시대는 젊은이들에게는 축복이 됐잖아요. 뭐 축복이라고 하는 것의 또 기준이 또 준비가 된 사람과 준비되지 않은 사람과의 차이가 있겠지만, 어떻든 간에 저는 준비된 자에게 대해서 그 축복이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퇴직자가 퇴직을 하고 나면은 가장 먼저 몰려오는 것이 주변의 사람이 다 떠나고 할 일이 없어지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하루하루가 어떤 때는 지루하게 흘러가고 또 갑자기 홀로 존재하다 보니까 외로움에 휩싸여서 그 한 번뿐인 우리 인생에, 특히 인생의 막이 중요하잖아요. 축구에서도 보면은 전반전도 중요하지만 후반전은 더없이 중요합니다. 우리 인생 이 막이 정말 경험하지 못한 그러한 새로운 시대를 앞당겨 왔잖아요. 그래서 우리는 이 인생 이막을 철저히 준비하지 않으면은 백 플러스 알파 시대에 오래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과연 그 오래 사는 그 축복을 우리가 또 더 누릴 수 있는 그런 만반의 준비를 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. 퇴직을 하고 나서 저도 참 그 첫 번째 두려웠던 것이 제 주변에 아무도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. 하루하루 시간이 가면서 전화 벨소리도 줄고 또 주변에 남아있는 친구들도 다 저와 같은 입장이 되면서 예전같이 내가 먼저 연락을 해서 또 만날 수 있는 상황도 아니죠.
재정적인 면도 예전에 비해서 확연히 줄다 보니까 내가 먼저 연락할 수 있는 그런 기회마저 줄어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디지털 시대는 여러 가지 면에서 참 그 어려운 상황이지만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이 시간에 평일인데 또 제가 오늘 저는 이제 퇴직을 하고 나서 가장 중시하는 게 건강이기 때문에 오전에 전자책 한 권을 또 기분 좋게 유페퍼에서 승인을 받고 또 한 권을 또 유페퍼에 올려놓고 점심 먹고 이렇게 건강을 다지게 하고 있습니다. 저는 이 시간이 가장 또 알찬 시간인 것은 그냥 뭐 자연을 보면서 이렇게 주변을 산책할 수도 있지만 이 혼작한 시간에 또 유튜브라고 하는 디지털 기술이 준 그 도구를 통해서 함께 소통하는 것도 참 의미 있는 시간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. 정말 이 디지털 기술은 우리에게 아주 축복의 선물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이 디지털 기술을 잘 활용하면 인생 이막은 씁쓸함에서 저주에서 축복으로 바뀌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. 지금 이 시간에 오셨는데 저는 저 퇴직자 시니어로서 시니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현재 어떤 상황인지 좀 댓글로 남겨주시면 함께 소통하면서 서로 유익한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. 현재 어떤 일을 하고 계시는데 이 시간에 이렇게 들어오셨나요? 저야 뭐 퇴직자 시니어니까 참 퇴직자 시니어의 특권은 참 많잖아요. 아마 그 특권이라고 하는 것이 뭐 물질적으로 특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누릴 수 있는 돈 주고 살 수 없는 그런 특권을 말하는 것입니다. 시간의 특권과 공간의 특권, 또 사람과의 관계에서 특권이잖아요. 이 세 가지가 전반전 우리 인생을 올겨맸다라고 하면은 후반전은 이 세 가지를 우리가 마음껏 누리면서 인생 이막을 디지털 기술을 잘 배워서 일 인 창업가로 성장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이 바로 디지털 시대는 시니어에게 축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.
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축복을 누리려고 하면 우리가 다 준비가 돼야 되잖아요. 그냥 축복을 공짜로 받은 그런 선물이잖아요. 디지털 세상이 산업 생태계를 다 바꿔놓고 또 개인의 삶도 다 바꿨기 때문에 이 디지털 기술은 누구에게나 잘 활용하면 그 가치를 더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. 지금 어떤 일을 하고 계신지 참 궁금하네요. 댓글로 간략히 에, 들어오셨는데 알려주시면은 거기에 맞추어서 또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참 이 시간이 제 인생의 가장 행복한 시간입니다. 제가 퇴직자 시니어지만 일을 안 하고 살 수 있는 것이 또 저는 퇴직자 시니어에게 아주 커다란 축복이잖아요. 모든 것은 다 그 양면성이 있기 때문에 젊은 사람들과 또 시대가 흘러가면서 퇴직자 시니어의 그 특권이라고 하는 것은 약간의 다르겠지만, 하지만 그 시대에 맞는 그 특권을 내가 누리는 것이 그것이 우리 삶의 아주 아름다운 그러한 여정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. 퇴직자 시니어가 이 디지털 시대의 축복인 이유를 말씀드리면은, 예전 같으면 퇴직자 시니어가 할 게 없었잖아요. 그렇다고 해서 직장인의 길에 우리가 그 만들어 두었던 그 퇴직금이라든가 약간의 여윳돈을 투자하려고 하면은 오프라인에서 또 투자를 해야 되잖아요. 그러면 그 오프라인이 잘 되면 좋지만 그렇지 않으면은 그 경제적 여유를 다 잃어버리기 때문에 굉장히 퇴직자 시니어가 새로운 그 창업을 한다고 하는 것은 굉장히 위험스러운 일이었죠. 하지만 디지털 시대에는 그러한 위험 요소를 다 없앴기 때문에 퇴직자 시니어는 혼자서 아무런 돈을 투자하지 않고 집에서 그것도 혼자 노트북 하나만 있으면은 일 인 창업을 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. 저는 이미 온라인 창업 이제 칠 년 차가 됐는데요.
저 잡아놓은 놈 찾아가.
이 퇴직을 하고 나서 보니까 참 저는 그 디지털 기술이 막 태동할 시기에 퇴직을 했거든요. 그 혼란의 시기에 저는 일 인 창업을 딱 준비하는 그런 용기를 냈습니다. 생각해보니까 뭐 그렇게 큰 뭐 수천만 원, 뭐 억대 이상의 돈을 들이지 않고, 저는 처음에 제가 주얼리를 개발했던 그 비용이 약간 한 사백오십만 원 정도 들어갔는데요. 처음에 이렇게 무자본으로 할 수 있지만 저는 그 퍼스널 브랜딩을 한번 해보자. 왜냐면 제가 오랫동안 취급해온 보석 경험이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이 갖고 있는 장점 중에서 오랫동안 경험했던 그런 것들은 일 인 창업에 아주 중요한 자산이라고 하는 것입니다. 창업을 하려고 하면은 일단 콘텐츠가 있어야 되잖아요. 콘텐츠 종류는 뭐 지식 창업도 있고 또 상품 창업도 있는데 뭐 크게 두 가지죠. 그 두 가지 중에서 나에게 맞는 것을, 어, 선택하는 것이 굉장히 예, 바람직하죠. 근데 저는 처음에 지식 창업을 했습니다. 책을 냈는데요. 이후에 일 년을 해보니까 내가 책을 내고 뭐 강의도 해봤지만 뭐 특별한 그러한 그 결과물이 없었기 때문에 저는 다음에 바로 제가 강점으로 갖고 있고 또 제가 오래 할 수 있는 아이템을 생각해 보니까 내가 경험했던 주얼리가 생각이 나서 주얼리 창업을 한 것이죠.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지금까지도 저는 이제 주얼리를 메인으로 하고 있으면서 또 주얼리 창업을 했는데 그것이 온라인 창업에 대해서 또 좋은 경험이 돼서 그것을 갖고 지식 창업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이 디지털 기술이 준 그 퇴직자 시니어에게 준 선물은 아주 가치로 따지면은 아주 비싼 거죠. 내가 집에서 사무실도 필요 없고 노트북 하나로 집에 앉아서 혼자 내가 온라인에서 그 에스엔에스를 선택해서 거기에서 글을 올리고 하면은 이게 반응이 왔을 때 처음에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. 저 같은 사람의 글에도 아, 반응을 하는구나. 그래서 그때부터 하나 둘씩 글을 올리면서 지금은 이제 에스엔에스 채널을 여러 개를 하고 있는데, 그러다 보니까 인스타그램 주얼리 공동구매도 하고 책을 내서 수익도 얻고 또 강의에서 수익도 얻고 또 이와 같은 걸 일들이 생기다 보니까 저는 사실 하루하루가 아주 바빠졌습니다. <laughs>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신문을 보고 요즘 또 어떠한 특정 그 사항이 있나를 보면서 그것을 갖고 또 에스엔에스에 올리기도 하고, 또 그것을 갖고 챗지피티한테 물어봐서 내가 이런 것을 하려고 하는데 추천해 줄 수 있냐 이렇게 물어보면서 하루 또 스토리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. 우리 지금 들어오신 우리 삼칠사사님은 <laughs> 좀 인사만 하시고 가만히 계시니까 제가 참 궁금하네요. 어떤 이야기 하고 계신지. 참 날씨도 오늘은 아주 좋습니다. 제가 혼자 저 이야기를 일방적으로 하는 것도 뭐 좋겠지만 또 이렇게 서로가 의견을 달아주면 함께 소통하는 것도 참 중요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가서 음, 좀 댓글도 자주 이렇게 남겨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퇴직자 시니어가 예전 같으면은 아주 정말 할 일이 없었고 뭐 등산이나 가고 이렇게 했잖아요. 시간도 무기력하게 보내고. 하지만 지금은 퇴직자 시니어의 삶이 아주 더 알토란같이 됐습니다. 아침에 에스엔에스를 공부하고 이제 식사를 하고, 또 저는 이제 음식도 만들어 먹는데요. 유튜브라든가 그 틱톡을 보면서 음식 그 콘텐츠를 통해서 저는 음식을 직접 또 만들어 먹고 있습니다. 예전 같으면은 엄두를 전혀 못 냈죠. 그러니까 이 디지털 시대는 퇴직자 시니어에게는 정말 두말할 나위 없이 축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. 이제는 혼자 모든 것을 할 수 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뭐 옛 친구들이 하나둘씩 또 연락이 좀 끊기게 되고, 또 그 동료들과 친구들도 또 삶의 그 루틴이 바뀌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뭐 한 달이나 두 달에 한 번씩 날 잡아서 만나는 것 외에는 수시로 연락하기도 쉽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퇴직자 시니어는 내가 혼자 있어도 온라인에서 또 수많은 사람을 만날 수가 있잖아요. 이 온라인에서 만나는 그 사람의 관계는 또 좀 색달라지더라고요. 그래서 퇴직자 시니어라고 하면은 내가 홀로서기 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이기 때문에 이 디지털 기술이 우리에게 남겨준 그 선물은 누구에게나 축복으로 만들어가는 그러한 노력이 필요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갑니다. 사실 이 디지털 기술 덕분에 많은 기업들이 또 비용을 줄이고 있잖아요. 또 에이아이 때문에 일자리가 사라지고 또 새로운 일자리가 생기고 하는데, 이 급변하는 시대에 뭐 퇴직자 시니어뿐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그 디지털 시대를 축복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내가 끊임없이 학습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. 이 배움이라고 하는 것은 역시 헛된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. 우리가 전반전 또 학창시절에 보면은 그때 당장 그 배움이 나에게 어떤 도움이 될까 생각을 했지만, 한 오랜 시간을 보면은 그때 그 학습한 그 경험들이 오늘 나의 나름의 원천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우리는 이 디지털 기술을 철저하게 배워 놓으면 아는 만큼 또 새로운 길이 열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퇴직자 시니어도 그냥 디지털 기술을 그 만들어 놓은 젊은이들이 콘텐츠를 보는 것만이 아니라 내가 직접 그 디지털 기술을 이용해서 나의 콘텐츠를 그 디지털 기술로 공유하면 그 경험은 아주 가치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디지털 기술이 퇴직자 시니어에게 축복이라고 하는 것이죠. 예전 같으면 뭐 글을 하나 쓰는 것도 참 오랜 시간이 걸렸잖아요. 저도 책을 이천이십 년도에 냈지만 칠 개월 들여서 책을 뭐 종이책이지만, 하지만 지금은 뭐 전자책을 쓸 수가 있는데, 뭐 전자책은 쉽게 쓸 수가 있잖아. 그래서 뭐 종이책도 쓰고 전자책도 쓰면서 이 디지털 기술이 준 그 기술의 혜택을 우리가 누리는 것이 정말 감사한 일이죠. 디지털 기술을 만들어 놓은 대기업들에게 감사할 따름입니다. 그래서 이 퇴직자 시니어의 인생 음악은 하루하루가 의미가 있고 가치가 있는 그런 하루하루로 변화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디지털 기술은 퇴직자 시니어에게 아주 귀한 선물이고 또 축복의 아주 산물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제가 한 이십 분 정도 걸으면서 유튜브를 하면서 걸으면은 시간이 훌쩍 지나갑니다. 이게 유튜브를 통해서 소통하다 보니까 제가 누군가와 대화를 하지 않지만 유튜브 상에서 또 많은 분들과 가상으로 대화를 한다고 생각하니까 나의 경험을 알리는 것도 참 가치가 있고 아주 의미가 있는 그런 시간입니다. 앞으로도 디지털 기술이 우리 인류에게 축복이냐 저주이냐를 갖고 전문가들이 뜨거운 논쟁을 벌이고 있는데, 어쨌든 간에 우리는 디지털 기술을 잘 활용해서 우리가 일 인 창업가로 혼자 발돋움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되면 좋겠습니다. 이제 한마디 결론을 내리면은 디지털 기술은 제가 이미 말씀드린 것 때문에 우리에게는 보석처럼 아름다운 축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. 도움이 되셨으면 감사합니다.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